안녕하세요. 뭘까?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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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하는 젤리. 오, 진짜 많다. 오! 어디 있나? 찾았다? 몇 개야? 응? 응. 어, 모양이 곰 모양이 아니네. 유리야, 열쇠 모양인가 봐. 곰 모양이어, 곰. 응. 젤리, 곰. 얘 곰이에요. 안녕, 난 곰이거든. 난 곰이거든. 안 보이는데. 오? 어? 치킨같이 생겼네. 닭다리처럼 생겼네. 그치? 음. 자, 몇 개 들어있지? 봐봐. <gasps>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개. 오. 일곱 개 들어있어. 여기 모양이, 오! 콜라 맛. 오! 지금 젤리 먹는 게 아니라 장난감 됐네. 그치, 유리? 유리야, 길게. 으, 쭉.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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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래. 우, 우. 뭐라고? 우, 우. 유리, 우. 젤리. 아우. 입에 있어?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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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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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안녕.